화학산업의 최신 트렌드와 미래 기술을 알아보는 케미칼 토크쇼 돈 되는 화학사전. 안녕하십니까? 한국화학연구원 장태선입니다.
안녕하세요. 화학으로 돈 버는 남자 부흥사업사 안경욱 대표라고 합니다.
요즘 참 날씨가 말썽인데요. 봄은 빨리 가고 또 여름은 또 점점 빨리 오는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세계적으로 이상기후가 정말 심각한데요. 이상기후 원인으로 온실가스, 특히 이산화탄소가 주범으로 꼽히고 있는데요.
오죽하면은 테슬라의 최고 경영자 일론 머스크가 10억 톤 규모의 이산화탄소를 만약에 처리한다면 그 사람한테 1억 달러를 주겠다 제안을 했었습니다. 세계적으로 탄소 중립이 떠오르는 현 시점에서 오늘 저희 얘기를 들으면 이산화탄소에 대해서 많이 오해도 푸실 것 같고 조금 이제 생각이 좀 달라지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기후변화의 주범, 이산화탄소. 이것도 돈이 되나요?
혹시 CCU 기술에 대해서 들어보셨나요? 산업 현장이나 공장 굴뚝, 발전소에서 많이 대량으로 배출되는 이산화탄소를 포집해서 가치가 있는 자원으로 변환하는 기술을 우리가 CCU 기술이라고 하는데요. 이러한 CCU 기술을 활용을 하게 되면 이산화탄소로 돈도 벌고 기후변화도 막을 수 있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실생활에 실제로 CCU 기술로 나온 제품이나 이런 것들이 있을까요?
향수를 많이 쓰잖아요. 향수에 들어가는 에탄올이 있습니다. 이산화탄소로 에탄올을 만들어서 대체를 할 수 있어요. 유명한 그 향수 업체에서 이미 향수를 만들어서 친환경 향수로 팔고 있기도 합니다.
제가 듣기로는 코카콜라도 공기 중에서 직접 포집한 이산화탄소를 가지고 탄산수를 만든다든지 이렇게 했다고 들었는데요.
네, 맞습니다. 이 밖에도 우리가 이제 생활에서 많이 쓰는 침대 매트리스, 이산화탄소를 이용을 해서 폴리우레탄이라는 제품을 가공해서 만들 수 있는 겁니다. 폴리우레탄뿐만 아니고 폴리카보네이트라는 그런 물질을 만들어서 범용 제품으로 많이 이제 사용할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제가 듣기로는 이산화탄소로 건물을 짓는다고 들었는데 그건 무슨 말인가요?
예를 들면 이제 시멘트 업체 같은 경우는 시멘트 원료나 첨가제를 만들어서 콘크리트에 사용하기 때문에 이것을 이제 건축할 때 건축 자재로 이제 사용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그래서 조만간 이산화탄소로 지어진 아파트도 우리가 입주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생길 것 같습니다.
이산화탄소로 지은 집은 어떨지 궁금해집니다.
화학연이 개발한 CCU 기술, 건식개질 기술은 무엇인가요?
건식개질 기술이라고 하면 이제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은 이산화탄소하고 메탄을 반응을 시켜서요, 합성가스를 만들게 됩니다. 그 합성가스는 수소하고 일산화탄소로 구성되는데요. 모든 지금 석유와 제품을 만드는 원료로 쓰게 됩니다. 저희 연구원에서는 이제 온실가스가 안 나오는 기술을 개발한다면 굉장히 유용하다 생각해서 건식개질로 개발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기술의 탄소 감축 효과로 세계 최고 수준이라고 들었는데요. 근데 이렇게 중요한 기술이 왜 그동안 상용화되지 못했다고 생각하시나요?
첫 번째 이유는 굉장히 개발하기가 힘듭니다. 원천 기술 개발까지는 그동안 이제 전문가들이 많은 시도를 해서 논문도 많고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기술에 대한 난이도가 크기 때문에 극복하는 게 굉장히 어려웠고요. 다행히 저희는 이제 원천 기술을 개발하면서 그 포인트를 찾은 거죠. 그리고 두 번째 이유는 이제 그동안 기후변화하고 기후 환경의 어떤 그런 문제들이 이슈가 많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기업에서는 굳이 상용화를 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탄소 중립이 또 이슈가 된 거는 10년도 안 됐습니다. 이 기술이 어렵기도 하고 상용화를 위한 어떤 기반이 마련되어 있지 않았기 때문에 기업에서는 상용화를 못했다.
부흥산업사에서 건식개질 기술의 공동개발로 참여하게 된 계기가 궁금해요.
50년간 화학 제품을 제조를 해왔는데요. 화학 산업은 오랫동안 환경을 오염시키는 그런 이미지였는데요. 이제 그런 한계를 벗어나서 환경을 개선하는 기술로 발전할 수 있는 그런, 앞으로 부흥의 50년은 환경에 기여하는 그런 기업으로 성장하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됐고요.
저희가 처음 공동 개발을 시작한 게 한 15년 전쯤이었죠.
벌써 그렇게 됐나요?
예. 그 당시만 해도 이제 기후변화라는 용어는 있었지만은 탄소 중립이라는 용어는 없었거든요. 근데 이제 기업 입장에서 봤을 때 당장 돈이 되지 않는 사업에 투자하는 게 쉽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또 장기적으로는 이제 사업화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고 생각이 되지만 당장 아직 시장이 열린 건 아니기 때문에 연구개발 자금 조달에 어려움을 겪게 됐는데요. 저희 같은 경우는 사옥도 매각을 하고 모든 자원을 다 투입을 하게 됐는데요. 저희는 저희지만 박사님도 기술 개발하라고 어려움이 많으셨죠?
맨 땅에 헤딩한다는 느낌이었죠. 저희가 이제 원천 기술을 개발 과정에서 보면은 주위에서 이제 이게 100년 넘게 상용화되지 않은 이유가 있다. 안 되는 기술인데 왜 하냐. 그 당시에는 굉장히 속상했어요. 그래서 그때마다 이제 저는 각오를 많이 했어요. 이걸 꼭 한번 성공하고 싶다. 각오를 했습니다.
공동 개발한 건식개질 플랜트 협업 과정은 어땠나요?
대표님과는 이제 꿍짝이 잘 맞는다고 할까요? 대표님한테는 굉장히 자주 연락을 드린 것 같아요. 저희가 가족 다음으로 제가 연락을 많이 드리고 많이 문자도 드리고, 예, 밤 12시도 하고.
밤 12시에도 가족과 같은 소중한 인연이라고 생각합니다.
건식개질 기술로 어떤 제품을 생산할 계획이신가요?
지금 저희 이제 울산 공장에서는요, 합성가스로 8,000톤짜리 건식개질 플랜트가 있는데요. 이것을 활용해서 반도체에 쓰이는 세정제라든지 고분자를 만들기 위한 모노머 이런 것들을 우선순위에 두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8,000톤이면 세계 최대 규모인데요. 매출 규모도 어마어마하겠네요.
예를 들어서 부가가치가 100이다 하면은 이것을 활용해서 저탄소 제품을 만들면 부가가치가 10배 더 커지고, 앞으로 환경에 대한 이슈들이 더 중요시 될수록 그 부가가치는 더 증가할 것으로 보기 때문에 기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사장님 돈 많이 버시겠는데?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그러기 바랍니다. <laughs> 건식개질 플랜트로 생산한 제품들은 세계 어디에도 없기 때문에 해외에 수출할 때도 이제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맞습니다. 특히 유럽에는 CBAM이라고 해서 외국에서 들어오는 물건들의 탄소를 얼마나 사용했는지에 따라서 탄소세를 부과하기 때문에 국가 경쟁력과 직결돼 있거든요. 탄소 저감 기술을 활용해서 제품을 만든다면은 이런 이제 무역 장벽을 극복할 수 있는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가 수입을 하고 있는 그런 제품들도 많이 있거든요. 요즘 많이 뜨는 항공유, 조선산업에서 요새 많이 이슈가 되고 있는 메탄올이나 암모니아, 이런 것들을 우리가 직접 제품을 만들 수 있다 그러면은 굉장히 의미가 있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뭐 석유 그러면은 지하자원, 뭐 바다나 땅속에서 채굴하는 것만 생각했는데 이산화탄소를 가지고 만들 수 있다면은 산유국이 되는 거네요.
예, 맞습니다. 이산화탄소를 연구하는 사람으로서 하나의 굉장히 중요한 원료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나라 같이 이제 자원이 없는 나라에서 자원고갈을 막고 기후변화 문제를 좀 대응할 수 있는 기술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환경에 도움이 된다는 것에 이제 보람도 느끼고, 그리고 이제 전 세계적인 기후변화에 도움이 되는 그런 기술 연구에 더욱 힘을 쓰고 싶습니다.
기술 산유국이라고 표현하고 싶은데요. 기름 한 방울 나지 않는 우리나라에서 이산화탄소를 활용하는 기술을 가지고 화석 원료나 연료를 대체할 수 있다고 한다면은 모든 산업에 많은 영향을 미칠 것 같은데요. 정말 기대됩니다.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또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하고 재미있는 화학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화학을 하면 돈이 보인다. 다음 페이지에서 만나요.
만나요.